안녕하세요, ETC입니다. 이번에 볼 게임은 로블록스에서 동물 찾기라는 게임인데요. 여기저기 숨겨져 있는 동물들을 찾는 게임인 것 같은데 보니까는 총 이백십 마리까지 업데이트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이번 영상에서 다 찾아볼 수는 없고 한번 찾아볼 수 있는 데까지 찾아보도록 하죠. 네, 게임에 들어왔습니다. 들어오니까는 오, 굉장히 넓은 어떤 맵이네요. 동서남북으로 해가지고 테마가 좀 다른 것 같고, 이거 누르면은 아, 어? 잠깐만, 이백십 마리 아니었나요? 백이로 뜨는데? 여기 동물들이 있고요. 도감 그런 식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걸 누르면은 뭐지 이거? 아, 좀 달리기랑 좀 살짝 느리게 뛰기 뭐 그런 거네요. 요거는 아, 오케이 오케이. 좀 멀리 갔을 때 이런 식으로. 오, 좋네요. 그래요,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. 일단은 여기 한번 가보죠. 무슨 목장 같이 생겼는데? 오, 바로 뭐가 보이는데 설마 이렇게 찾는 거야? 잠깐만. 어, 뭐야? 이런 식으로? 어, 찾은 건가? 오, 발견. 총알. 총알? <laughs> 이거 황소잖아요? 총알이 뭐야? 자, 그 다음에 어, 잠깐 도감만 보죠. 보자. 아, 여기 있네. 번역이 총알로 되어 있나 보네요. <laughs> 자, 그 다음 동물 여기에도 있을 것 같은데. 오, 말? 오케이, 말 찾았고요. 말도 여기 보면은 여기 말도 찾았습니다. 자, 그 다음 동물은 마부간 같은데 뭐 이렇게 텅텅 비어있지? 어? 어, 여기 뭐 있는데? 어떻게 들어가지? 자, 그러면은 사다리 타고 여기 올라가 보죠. 올라갈 수 있나? 오, 올라가지고요. 어, 따로 뭐 어떤 히든 통로 같은 건 안 보이네요. 뒤쪽으로 가나? 여기도 막혀있고, 여기 뭔가 새로운 동물이 있는데 들어갈 방법이 없네요. 뭐 그렇군요. 여기 올라가 보죠. 여기에도 뭔가 있을 것 같은데? 자, 올라가면은 어, 잠깐만, 뭐가 보였는데? 자, 올라가 보죠. 어, 저기 뭐 있네. 이거 어떻게 올라간 거야? 천천히 올라가서 여기 그 닭이 있는데 이거 갈 수 있나? 아하, 오케이 오케이, 됐습니다. 나와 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어디 가볼까요? 음, 여기도 뭐가 있나? 이거 텐트에 아니면은 그 뭔가 하는 건가? 어, 갈색 곰? <laughs> 곳곳에 막 숨겨져 있네요. 이거 죽나? 어, 에이치피는 안 달고요? 어? 뭐야 이거? 악어? <laughs> 괴짝? <laughs> 이것도 뭘까요? 어? 어, 없고요. 저기 무슨 초원 같은 곳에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정글인가? 대나무가 있는 거 보니까는 팬더가 있을 것 같은데? 어, 잠깐만, 떨어질 것 같은데? 좀 이따 한번 떨어져 보죠. 자, 딱 봐도 팬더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죠. 자, 어디 있을까요? 좀 시야를 넓게 봐야 될 것 같은데.
음... 어, 여기 위에 뭐 하나 있다. 안에는? 안에는 안 보이고. 자, 뭐 동굴 같은 거 저기 한번 가보죠. 여기에? 오, 떨어졌어. 뭐야? 미로처럼 되어 있습니다. 어, 괜히 들어온 것 같은데? 어차피 뭐 텔레포트로 나오면 되긴 하는데, 뭐 어쨌든 어, 뭐 없네? 왠지 여기 히든 동물이 있을 것 같은데? 여기에서 안 보이는데? 괜히 들어왔나봐요. 음, 올라가죠. 어, 저기 뭐 하나 매달려 있다. 저 뭐야? 나무늘보인가? 뭔가 맵에서 저 위치를 가려면은 좀 여러가지로 복잡한 것 같습니다. 잘 안 타지는데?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오케이. 여기서 여기 올라타고 여기 올라타고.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어, 잠깐만. 오, 저기 멀리에 뭐가 큰 게 보입니다. 자, 일단 여기 가보죠. 오오오, 벽이 아니었어요. 이렇게 해서 나무늘보 같은데? 이렇게 하면 오케이. 나무늘보 맞고요. <laughs> 저기 아까 위에 그 새 같은 게 하나 있었는데 저긴 또 어떻게 올라가지? 여기 뭐 굳이 막 악착같이 찾진 않겠습니다. <laughs> 어차피 동물이 많아가지고. 그리고 아까 전에 여기 내려가 보죠? 죽는 건가? 오, 어, 죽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뭐야? 아, 죽는군요. <laughs> 저는 또 무슨 심해에 그런 동물들이 있는 줄 알았는데 없군요. 자, 그럼 이번에는 아까 일로 갔었는데 어디로 가볼까요? 여기 한번 가보죠. 뭔가 신기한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공룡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. 자, 일단 돌고래 찾아주고 범고래. 자, 여기 내려가면은 수영장 같은 줄 알았더니 무슨 약간 좀 강처럼 돼 있군요. 오, 저기 해파리. 저것도 동물인가? 한번 건드려보죠. 일단 물에 들어가니까 숨 같은 건 없습니다. Jellyfish. Jellyfish가 해파리죠? 그 다음에는 또 어디 뭐 없나? 아, 그냥 뭐 지나갈게요. 자, 수면 위로 나왔고요. 어? 아, 이 다른 데로 나왔네? 자, 절로 가보죠. 어? 아, 또 거북이가 있네? 얘 한번 또 건드려줘야죠. 거북아, 오케이. 바다 거북이. 바다 거북이? 여긴 바다가 아닌데? 자, 지나가 주죠. 여기도 다리가 빠질 수 있군요. 들어왔습니다. 자, 일단 어우, 맞네, 공룡. 물이 있는데 잠수 되나? 오, 잠깐만. 어우, 이런 껌껌한 거 좀 무섭습니다. 히든 동물이 있을 것 같은데 에이, 안 보인다. 올라갈게요. 이거 올라가는 것도 못하는 거 아니야? 오케이, 오케이. 올라왔습니다. 일단 얘부터. 얘 이름이 뭐였더라? 타코? 타코? <laughs> 자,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가서 저기 뭐야? 버튼 같은 게 있는데 어, 눌러주는 건가? 서로? 아, 협동이야? 나도. 나도, 나도. <laughs> 이렇게 하면은 나도, 나도. 아! 안 되는 거야, 이거? 눌러줘, 눌러줘, 눌러줘. 눌러줘. 눌러주세요. 저기 친구 한번 눌러줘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아! 눌러줘, 눌러줘. 오케이, 들어갔습니다. 옐로포 발견했어요. 자, 이제 또 나오는 게 문제인데 열어줄 사람 없니? <laughs> 오케이, 열어줬고요. 저도 이제 그럼 해줘야죠? 이거를 잠깐만. 이렇게 해서 오케이, 들어왔고요. 아까부터 저 친구가 눌러줬기 때문에 도와줘야죠. 음, 됐습니다. 이제 갈게 가고요. 자, 이제 또 다른 동물. 여기는 어쨌든 공룡이 있는 테마 같아요. 아, 여기 또 뭐 있을까? 오, 떨어졌고요. 뭐가 있는 곳일까요? 어, 순간이동하는 데 같은데, 음, 뭘까? 어떤 뭐 히든이 있겠죠? 음? 뭐지? 모르겠는데? 뭐가 됐든 나오면은 그냥 나가든지 아니면은 뭐 해결하든지 하겠습니다. 오! 뭐 찾았습니다. 오, 좋아요. 파키. 진짜 그냥 막 랜덤으로 돌아다니다가 겨우 찾았거든요? 빨리 나가자. <laughs> 이런 퍼즐 좋아하지 않아요. 자, 그 다음에 용암지대 한번 올라가 보죠. 이거 죽나? 어, 죽진 않고요. 사다리 타고 올라가죠. 아까 위에 뭔가 어떤 새 같은 게 있었거든요. 아, 여기 살짝 좀 가려면 어렵네. 어, 잠깐만. 여기에도 뭐 하나 있네. 일단 여기 회오리 점프로 넘어가 주고요. 아, 아! 회오리 점프, 오케이. 이거 거슬러 올라가진 못하고요. 여기 가면 뭐 있어? 오케이, 올라왔고요. 어, 뭐지? 어디까지 돌아가야 되는 거야? 길이 좀 먼데? 뺑 돌아가지고 아까 거기인가? 올라가 주고요. 오, 잘못 올라가면 떨어지겠네요. 아까 또 올라가 주고, 아, 요렇게 돌아가지고 결국에는 여기 가는 거네. 그러면은 하, 이거 어디부터 가야 되지? 일단 위에부터 올라가 보죠. 내려가면 또 한참 돌아야 될 것 같아서. 자, 여기는 이거 타주면 되겠죠? 오, 상당히 얇아요. 천천히 가주고요. 여기서부터는 딱 봐도 빨간색 밟으면 안 되겠죠? 한 방에 죽나 설마?
어쨌든 밟지 않도록 조심조심. 오케이. 여기 올라가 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 어디일까요? 음, 어디로 가야 되지? 하나 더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로 가면 되나? 어, 저기 사다리 있다. 사다리 타고 올라가 주고요. 올라가서 저기로 가려면은 뭐 아무 쪽에도 상관없겠죠? 여기서 이거 타고 차근차근 가주면 되겠죠? 음, 조심조심. 오케이. 올라가 주고. 좋아요. 오, 티라노사우루스. 그러면 이제 이쪽에서는 다 끝난 것 같은데? 아까 저 아래쪽에 그거 하나 자-, 잡고 여기서 떨어지면 되겠죠? 오케이. 파라. 그럼 이쪽에서는 이제 보이는 거는 다 찾은 것 같아요. 왠지 여기 아래 또 뭐가 있을 것 같은데, 어, 안 보이니까는 패스하도록 하죠. 자, 이번에 순간이동 포탈. 자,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가볼까요? 음, 여기 건물 한번 가볼까요? 약간 현대식 느낌이 나는데 왠지 좀 많이 올라가야 될 것 같은 느낌? <laughs> 보자. 오, 코끼리. 바로 코끼리가 있습니다. 코끼리 발견. 순간? 순간? <laughs> 번역이 특이한데? 이거 어디서부터야? 어, 굉장히 테마 맵이 넓네요. 일단 바로 여기부터 가보죠. 일 층에, 오, 일 층에는 없고 저기 얘는 그 무스죠? 추운 지역에 사는 그 사슴 무스. 오케이. 그 다음에 저거는 뭐지? 순록 같은데? 어, 잠깐만. 오, 어? 뭐지? 파란색 밟으면 안 되는 거고, 어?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? 아, 저기 잘 밟으면 되는구나. 어? 어떻게 밟아야 되는 거야, 이거? 아, 이렇게, 이렇게. <laughs> 좋습니다. 사슴. 자, 올라가 보죠, 얼른. 일단 일 층에는 뭐 없고요. 그 다음에 이 층에도 없고, 삼 층에도 없고, 사 층도 없고요. 오 층도 없고, 육 층도 없고. <laughs> 어, 어, 뭐 있다. 여기 니모 같은데? 들어가면 오케이. 어획량? <laughs> 어획량은 그 물고기 잡는 그걸 말하는 건데. 침대가 있습니다, 갑자기. 어, 이게 뭐 숨어 있진 않고요. 음, 그러면 왠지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있을 것 같은 느낌? 어? 뭐 있나? 아, 오, 오, 오. 고양이? 고양이? 고양이처럼 안 생겼는데? <laughs> 그 다음에 어우, 어디까지 가야 돼 이거? 도대체 뭘 숨겨놨길래 이렇게 높이까지 올라와야 되는 거야? 끝까지, 잠깐만. 어, 끝까지 올라가 주고요. 음, 뭐지? 진짜 끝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올라가 주고 굴뚝까지 왔는데, 오, 뭐 없는데? 괜히 올라왔네? 굴뚝 아래? 아, 여기 뭐 있다. 비둘기 같은데? 원래 오케이. 고생시켜서 올라온 거 치고는 좀 별로 힘 빠지는 동물인데? <laughs> 와, 근데 여기가 제일 맵에서 높은 데 같아요. 오, 다 보이네, 맵이. 전망이 좋군요. 음, 그렇군요. 반대쪽으로 가면은 이제 그 추운 지역에 사는 그런 동물들이 있을 것 같아요. 뭐 펭귄 그런 거. 네, 좋습니다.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로블록스에서 숨겨진 동물들을 찾는 게임을 해봤는데요. 맵이 다양한 테마로 되어 있고 또 그 테마에 맞춰서 다양한 동물들이 숨어 있는데 그 동물들을 찾는 재미가 있었습니다. 동물들이 꽤 많고 맵의 곳곳에 숨어 있어가지고 맵을 구석구석 잘 살펴야 되는 그런 꼼꼼한 점이 필요했습니다. 맵에서 일부 위치에서는 꽤 난이도가 있는 장소도 있기 때문에 점프 맵에서의 실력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재밌어 보셨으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